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 클라랑스 대학생 CSR 서포터즈 이 기로서 활동을 하게 된 박지호라고 합니다. 아, 클라랑스는 프랑스의 대표적인 화장품 회사고요. 오늘은 제가 이 클라랑스 대학생 서포터즈들에게 제공되는 웰컴 키트를 한번 언박싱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이 상자도 굉장히 예쁘게 잘 포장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요거는 에펠탑인 것 같고, 이거는 개선문인 것 같고, 어, 이거는 제가 프랑스에 가보지 않아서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네, 언박싱 해봤는데요. 보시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가 들어있습니다. 그 중에서 하나씩 제가 보여드리면, 우선 이 상자를 열면 음, 이렇게 머그컵을 주셨네요. 클라랑스에서. 머그컵 근데 뒤에 보면은 제 이름도 이렇게 잘 적혀 있습니다. 또 이거는 옷이네요. 곧 이제 상반기 여름이 다가오니까 여름에 입으라고 이렇게 반팔을 주신 것 같습니다. 뒤에도 보면 이렇게 적혀 있고, 또 오늘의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겁니다. 이게 더블세럼 화장품 샘플인데, 어, 제가 알기로 아직 출시되기 전이고, 근데 이제 그것을 한번 저희에게 체험해 볼 수 있도록 또 좋은 기회를 주셔서, 이게 열흘치거든요. 아침 저녁으로 이 회씩, 아침 저녁으로 일 회씩 하루 두 번, 그럼 총 이십 개 해서 열흘치. 그걸 한번 제가 잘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렇게 샘플이 들어있어요. 샘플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래서 이거 한번 지금 써보도록 할 텐데, 제가 사실 이런 세럼류는 처음 써봅니다. 평소 그냥 스킨로션만 쓰다가 그래도 이렇게 또 좋은 기회를 통해서 써보게 됐는데, 어, 사용 방법은 이 뒤에 보면은 여러 국가의 언어들로 적혀 있어요. 적혀 있는데 보면은 폴드, 접어서 반으로 접어서 누른 다음에 섞어서 적용, 그렇게 돼 있네요. 이게 아닌가? 반대인가요? 아, 반대로 하니까 나오네요.
네, 이렇게 하니까 양은 한 이 정도가 나왔어요. 보이실까요? 완제품에서는 한 이, 삼 회 정도 펌핑을 하라는 것 보니까 네, 이 정도가 정량이 맞는 것 같고, 어, 향기는 아, 네, 냄새는 좋습니다. 냄새는 <laughs> 좋고, 이 사용 방법을 보니까 이거를 일단 손바닥에 덜어서 좀 데운 다음에 사용하라고 하더라고요. 잘 펴발라서 이렇게 쓰는 거 맞겠죠? 그리고 얼굴은 안쪽부터 바깥으로 쓰고 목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한번 써볼게요. 이렇게 하고 목. 네, 이렇게 한번 발라봤는데요. 어, 뭐 많은 뭐 주름 개선 효과도 있고 있었는데, 아, 근데 이것은 차근차근히 제가 앞으로 이제 십구 회분이 남았으니까 잘 써보면서 제가 어떻게 좀 변화가 있는지 잘 느껴보도록 할게요. 오늘 이거 두 번째 샘플 발라보도록 할게요. 네, 두 번째 샘플 다 발랐습니다. 세 번째 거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거도 써봤는데요. 어, 이거 쓰면 쓸수록 보니까, 음, 좀 피부가 적당히 기름지지 않고 좀 수분이 유지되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. 앞으로 또 계속 써보면서 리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이렇게 오늘도 또 네 번째 거 이렇게 잘 발랐고요. 상자에 담아주셨는데 이 안에 보시면 이제, 이제 한 열여섯 개 정도 이렇게 남았습니다. 앞으로도 또 꾸준히 쓰면서 또 좋은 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 음, 다섯 번째 바르도록 할게요. 여섯 번째 세럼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면은 오늘 여섯 개 발랐으니까 이제 열네 개가 남았습니다. 또 부지런히 발라서 리뷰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곱 번째 이 세럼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
매번 느끼는 거지만 향기도 좋고, 저는 평소에 스킨로션밖에 써보지 않았기 때문에 네, 굉장히 새롭습니다. 피부가 건조하지 않고, 근데 그렇다고 너무 막 기름지지도 않아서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 일곱 번째 세럼도 이렇게 발랐고요. 이제 앞으로 열세 개 남았는데 더 또 계속 발라볼게요. 감사합니다. 이제 여덟 번째, 여덟 번째 더블 세럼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또 발라봤는데, 어, 바르니까 이렇게 피부가, 음, 나름 <laughs> 이렇게 좀, 예, 윤기가 돈달까요? 네, 이렇게 해서, 음, 좋은 것 같아요. 네, 앞으로 계속 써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열 번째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걸 제가 오늘 알았는데 양쪽에서 나오는 게 다르네요. 여기 다르고 여기 다르고 해서 조금 이 주황색과 투명색 두 가지가 나옵니다. 사용 끝! 오늘로 열한 번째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역시 향기도 좋고 네, 좋습니다. 여덟 개밖에 안 남았는데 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! 열세 번째 발라보도록 할게요. 끝! 이제 일곱 개 남았습니다. 그래서 하나 또 써보도록 할게요. 끝! 오늘 이제 열다섯 번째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제 스무 개 중에서 다섯 개 남았습니다.
이제 남은 네 개 마저 쓰고 리뷰 잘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제, 어, 네, 네 개 남았는데 이제 이거 하나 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열여덟 번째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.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. 끝. 대망의 마지막 스무 번째 더블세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한번 또 드디어 마지막 더블세럼 발라봤는데요. 어, 피부가 보시면, 네, 뭐, <laughs> 제가 뭐, 어, 저는 어떤 뷰티 유튜버도 아니고 또 유튜버가 처음이기 때문에, 어, 이것이 어떻게 좋다고 잘 말씀 못 드리겠는데, 바르면서 정말 향기가 좋았고 또 적당한 피부 보습력을 유지해주는 것이, 어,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<laughs> 이렇게 클라랑스 서포터즈로서 이런 좋은 기회를 통해 이번 더블 세럼을 바르게 된 것을 굉장히 좋게 생각하고 있어요. 네, 감사합니다.